제가 왜 태어났는지 그런 것도 볼 수 있나요?
왜 태어났는지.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시네요.
<laughs> 아니, 괜찮아요.
아, 네.
네.
어, 저는 어, 궁금한 게 혹시 그 제가 왜 태어났는지 그런 것도 볼 수 있나요?
네. 네. 왜 태어났는지 성함하고 나이 좀 알려주시겠어요?
네,
이모가 죽고 싶었던 적이 많았어요?
네, 네,
음, 죽으려고도 많이 했던 사람 같은데 이모가 왜 태어났는지가 궁금한 거야.
네, 네.
이모 지금 뭐 어떤 일 하고 있어?
지금 원래 하던 일은 웨딩 플래너, 웨딩 플래너를 했었는데, 어, 그, 그 이번 해 들어서면서 일을 그만뒀거든요.
응, 응,
예, 몸이 너무 좀 안 좋기도 하고 정신 상태도 조금 많이 안 좋아서 예, 그 그때는 뭐 이제 따, 다른 곳에서 이제 빙의라고 얘기도 하시긴 하시더라고요.
응, 응,
어, 근데 그걸 떠나서 제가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자다가 이렇게 눈 뜨면 움직이는 거고 계속 그냥
응, 응. 그냥 숨 붙어 있어서 사는 거다라는 거잖아, 이모는.
네,
근데 내가 볼 땐 이모가 어?
네, 네,
질문이 상당히 잘못된 것 같은데, 응?
네,
내가 왜 태어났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 자체가 좀 이모는 자기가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어서 물어보는 거잖아.
네, 네,
응. 근데 이모도 소중한 사람이고, 응? 남들한테 대우를 받을 만한 사람인데 이모가 이모한테 너무 자존감이 없어.
네,
응?
음, 네, 네,
이모가 이모 자신도 못 사랑하는데, 응?
네,
앞으로 뭐 누구한테 사랑을 주고 누구한테 사랑을 받으려 그래. 응?
음,
남들한테 관심 받기보다는 이모가 이모 자신을 먼저 아껴야 돼.
네, 음,
응? 남들이 나한테 안 오고 인복이 없는 것 같아요.
네,
나는 아무 복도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모가 이모 자신을 좀 더 가꾸고, 가꾸는 건 잘해.
네,
이모가 안 해서 그렇지.
네네,
응? 가꾸는 것도 귀찮고.
네,
내가 가꾸고 좀 이모가 활력 있게 살으란 말이야. 지금 우울증 걸린 사람 마냥, 응? 처져서 지내지 말고.
네, 아 제가 그 그 뭐지 우울증 약 먹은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.
응,
오래됐고 더 심해진 거는 다시 약혼자가 이제 죽고 나서 이제 더 수렁으로 빠지는 느낌?
응, 응,
음. 근데 지금 최근에는 그냥 저 때문에 저희 어머니가 더 힘드신 것 같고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양엄마거든요.
응, 응,
네. 그래서 어떻게든 잘해 드리고 싶은데 이제 그 마음이 안 따라주고 음 그리고 항상 돈이 없어 가지고 돈에 쫓기고.
응. 약혼자가 얼, 얼마 전에 죽었어요?
아 십 십 년 정도 됐어요.
십 년 정도?
네.
이모 약혼자 생각 문득문득 들죠?
네. 네?
생각이 문득문득 드냐고.
네.
꿈에도 나와요?
꿈에는 잘 안 나와요.
음, 가신 지 얼마 안 됐을 땐 꿈에 나왔었죠.
네. 가끔 정말 가끔이요.
가끔.
네.
음, 근데 이모가, 이모는 아니라고 할망정 내가 볼 때는 이모가 그 약혼자를 마음에서 못 떠나보내고 있어요.
네. 네. 아.
잡고 있다 생각하면 돼. 나는 아닌데 이렇게 마음이 들 수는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약혼자가 이모가 산 사람이 잡고 있기 때문에 죽은 망자도 마음 편히 못 가.
네. 네.
어?
저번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천도재도 드리긴 했었거든요.
음, 몇 번 했어요?
한 번이요.
한 번.
네.
이모가 앞으로 경제적으로 부담이 들더라도 이거는 이거부터 해야 이모가 좀 살아.
네.
이모가 죽는다는 건 아닌데 이모 마음속에서 어, 이 사람이 좀 없어져야 좋은 곳으로 갔다는 생각이 들어야 이모가 좀 숨통이 트인단 말이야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천도제 딱 두 번만 더 해줘요. 너무 무리해서는 하지 말고 일 년마다 한 번씩 해가지고 응, 이모가 두 번 더 해주시면 그 망자도 좋은 곳으로 가실 거야.
네. 아 네네. 네. 아.
음.
그리고 이 무기력증은 어떻게 하면 나을 수 있을까요?
이모가 이게
네.
이모도 이런 가물이다 보니까 가물은 가물 끼는 대한민국 사람 다 있어요.
네. 네네.
근데 이모는 약간 좀 우리, 우리네처럼 약간 독특하지. <clears throat> 꿈도 잘 꾸고 가위도 잘 눌리고 그러는데 이모가 약간 이런 영가에 좀 휩쓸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.
네네. 네. 네.
조상한테. 조상이 좀 얽혀 있다고 생각해서 이모 정신보다는 조상의 정신이 좀 많이 이모를 좌지우지해요.
네. 네.
근데 저는 이제 그 저희 엄마의 친딸도 아니고 근데 제가 조상이 있을까요?
응. 응. <laughs> 조상이 없는데 이모가 어떻게 태어났어?
그러면은 제 원래 성씨가 씨라고 하던데 그러면 씨 쪽에 그 조상도 있단 말씀이신가요?
응. 그쵸. 나 뿌리 없는 사람이 어디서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딨어. 응? 이모가 뿌리가 있기 때문에 태어난 거고.
네.
쪽도 그렇고 이모가 지금 양엄마, 새엄마 말고 전 친엄마, 친엄마 조상도 이모한테 포함이 돼요.
네. 네. 아, 네네.
한 핏줄이니까. 그런 조상이 좀 얽혀있고 이모네 집에 자살연가, 객사연가, 이모는 모를 수도 있어.
네.
응, 그런 영가들도 좀 있기 때문에
네.
이모가 약간 무기력하고
네.
그런 영가들도 꿈에 나오고 그럴 수가 있어. 이모가 얼굴을 몰라서 그렇지.
아, 저 이런 무기력증 이런 거 좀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일단은 우울증 약 있죠?
네.
그거부터 한번 끊어봐요, 이모. 그거부터 끊어보고
네.
이모가 이모를 좀 더, 어? 밖에도 많이 나가서 돌아 좀 다니고 사람들도 좀 만나고 이모가 이모 자신을 먼저 좀 밝은 곳으로 좀 내보내요.
네. 네. 아, 네네.
너무 어두운 곳에만 있지 말고. 응.
네.
이모 먼저 노력을 해야 나도 방법을 알려드릴 거야. 너무 방법에만 의존하지 말고 이모 의지도 필요하단 말이야.
네네네. 네네.
내가 방법 꼭 알려드릴 테니까 나중에 내 거 상담 핸드폰으로 연락 주세요.
네. 아, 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어요.
네, 수고하세요.
네.
네.